오픈형 끝판왕을 찾으세요. 골전도 NO 귀걸이형 무선 이어폰 4종의 놀라운 비교. GQ-Q65와 M67을 포함 다양한 모델들을 자세히 분석했습니다. 5위입니다. 베이스어스 Eli 스포츠 오픈형 이어폰 스텔라 화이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56% 할인으로 46,920원의 최상의 음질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. 오픈형 디자인으로 안전하게 음악을 즐기며 활동적인 당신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필즈 FNB1 골전도 이어폰으로 생생한 통화와 편안한 음악 감상을 경험하세요. ENC 붐 마이크로 마치 옆에서 대화하는 듯 선명한 음질을 제공하며 오픈형 디자인으로 귀 건강까지 생각했습니다. 지금 바로 59,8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60% 할인. GQ-Q65 블루투스 이어폰은 귀걸이형 오픈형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골전도 이어폰을 대체하며 맑고 시원한 음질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득템 기회. 2위입니다. 놀라운 음질의 골전도 이어폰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GQ-M67 블랙 모델을 61% 할인된 가격에 경험하세요. 맑고 시원한 사운드를 이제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음질과 편안함을 동시에 GQ-Q65 오픈형 무선 이어폰으로 귀가 편안하게 음악을 즐겨보세요. 골전도 이어폰 대체 가능한 혁신적인 기술에 60% 할인.